자, 그 다음으로 이제 뚜띠나메라고 하는 이제 페르시아어 번역 쪽을 보도록 할게요. 이 뚜띠나메는 아까 얘기 드렸던 것처럼 앵무새의 이야기 또는 앵무새의 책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나메샵이라고 하는 인물이 슈카사프타티의 내용을 52화로 추리고 수정해서 14세기경에 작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35화로도 존재를 하고 있고요. 특히 이 이야기가 작성되는 과정에서 그 무굴 시대를 인도에서 지나게 되는데 이 무굴 시대에 이러한 설화집을 바탕으로 굉장히 많은 세밀화가 작성이 되게 돼요. 그래서 이 예술 방면 쪽에서도 굉장히 큰 영향을 끼쳤다고 얘기를 할 수가 있죠. 여기 보면은 지금 뭐 페르시아로 적힌 그 사본을 볼 수가 있는데 가운데 이렇게 세밀화가 들어가 있고 아래에도 이렇게 글이 들어가 있는 이야기책이 당시에 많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그러면 뚜띠나메 틀 이야기를 한번 볼 텐데 52화짜리로 된 뚜띠나메, 14세기에 편찬된 뚜띠나메와 그 다음에 그 100년 후에 편찬된 35화로 되어 있는 뚜띠나메는 이야기 틀 이야기가 완전히 다릅니다. 그러니까 52화로 되어 있는 뚜띠나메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슈카사프타티와 크게 다르지 않아요. 그래서 이름은 좀 바뀌었죠. 보면은 좀 약간 아라비아적 느낌이 나지 않나요? 아흐메드 술탄이 돼요. 술탄 왕자가 자식이 없었는데 희도를 통해서 미에문이라고 하는 자식을 낳게 되었고 미에문은 호지스테르라고 하는 부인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래서 미에문이 장에서 신기한 앵무새를 발견을 해서 이 샤르크새, 여기서는 샤르크새라고 얘기하는 요거는 페르시아 문화에서 굉장히 신비한 새로도 통하는 그런 새입니다. 그래서 이 샤르크새와 함께 집으로 데려오게 됩니다. 나중에 앵무새의 예언에 따라서 상인을 위해서 이 미에문이 길을 떠나고 홀로 남은 호지스테르가 이웃나라 왕자의 눈에 띄어서 구애를 받기 시작합니다. 나가려는 호지스테르를 샤르크새가 저지하면서 비난을 하자 호지스테르는 샤르크새를 목졸라버리고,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남아있는 앵무새가 또 달달달 떨면서 그녀를 달래면서 이야기를 시작하는 것이 이 52화짜리로 구성이 되어 있는 뚜띠나메의 틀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35화로 구성된 것은 굉장히 좀 큰 차이를 보여요. 요거는 제가 이제 따로 읽어봤는데, 그 다마스커스, 지금 현재 시리아 지방이죠. 시리아 지방에 있는 다마스커스에 있는 한 사냥꾼이 아름다운 빛깔의 앵무새를 잡게 돼서 이거를 팔기 위해서 시장으로 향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막 앵무새가 지금 뭐 말도 잘 안 하고 별로 비싸지도 않을 것 같은데 이렇게 의심을 하니까 이제 앵무새가 말을 엄청 천사인 것처럼 이제 하면서 너네가 지금 이럴 때가 아니다. 나의 지혜가 얼마나 비싼지 아느냐 이러면서 엄청나게 배짱을 피우게 되죠. 그래서 이 앵무새 말 잘하는데 싶어가지고 이 사냥꾼이 그러면 이거 금 1000냥에 팔래 이러면서 내놓게 됩니다. 근데 1000냥에 팔 만한 사람이 얼마나 있겠어요. 그래서 시장에서는 아무도 사지 않고 소문만 이리저리 퍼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소문이 누구에게 들어가게 되냐면 코바트라고 하는 당시에 다마스커스를 다스리는 황제에게 들어가게 되는데 굉장히 희귀한 앵무새가 있다더라. 이 앵무새가 예언도 하고 굉장히 지혜롭다고 들었다 라고 해서 이 신하를 시켜가지고 이 앵무새를 데려오게 됩니다. 그래서 금 1000냥을 주고 이 앵무새를 이렇게 보면은 구입을 하게 되는 거죠. 이 앵무새가 궁정으로 들어오면서 앵무새와 황제는 굉장히 둘도 없는 벗이 됩니다. 그래서 황제가 힘들어할 때마다 앵무새는 즐거운 얘기를 해주기도 하고 황제가 즐거울 때는 옆에서 거들어주기도 하고 하면서 즐겁게 지내고 있었는데 이 황제가 어느 날 시름에 빠지게 됩니다. 앵무새가 이유를 묻죠. 왜 그러십니까? 했더니 호바트 황제가 이때 첫 번째 이야기를 시작하는데 이 이야기가 굉장히 좀 허망해요. 왜냐면은 이 의술에 능한 앵무새의 이야기라고 하는 이야기로 시작하게 되는데 이 의술에 능한 앵무새가 첫 번째 이야기라고 하면은 그 안에 의술에 능한 앵무새가 또 얘기를 시작을 하는데 그것이 두 번째 얘기예요. 이 앵무새가 결국은 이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섬기던 왕을 배신하고 떠나는 얘기예요. 이 얘기를 하면서 호바트가 그런 앵무새도 있는데 너도 나를 떠나면 어떡하지 하는 쓸데없는 걱정을 <laughs> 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앵무새가 들으니까 너무 황당하잖아요. 있지도 않은 일을 나의 충절을 지금 의심하는 건가 싶은 마음이 들어가지고 또 이제 자기가 알고 있는 얘기를 해주면서 충절이 아주 깊은 신화 얘기를 해주기도 하고 뭐 이런 방식으로 35화짜리 뚜띠나메 같은 경우에는 화자가 계속 바뀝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트리아드로 시작을 했다가 점점 안으로 들어갔다가 다시 조금 나와서 트리아드로 돌아가고 다시 또 화자가 점점 앞으로 들어갔다가 다시 또 나오고 하는 방식으로 계속해서 화자가 바뀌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어쨌거나 이런저런 이야기를 주고받으면서 결국에는 아, 네가 나를 배신하지 않겠구나 라고 확인한 호바트 왕이 이 앵무새가 가족을 보고 돌아올 수 있게끔 이제 허락을 해줍니다. 그래서 앵무새가 아, 정말 좋은 황제입니다 라고 해서 이 은혜를 갚아야겠다 해가지고 이제 여러 가지 모험을 통해 가지고 돌아오는 길에 소위 생명의 과실이라고 하는 열매를 하나 가져오게 돼요. 이 열매는 한번 먹으면 몸이 젊어지고 늙지 않는 그런 열매였어요. 이 황제가 아, 이것을 물론 먹으면 좋겠지만 만약에 이것을 먹게 되면은 나만이 늙지 않고 내가 사랑하는 모든 사람은 늙어서 나를 떠나지 않겠구나. 그러니까 나는 이것을 먹지 않겠다라고 하면서 이것을 정원에 묻습니다. 그래서 묻어가지고 결국엔 나무를 키워가지고 그 열매가 열리면은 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이것을 나눠주겠다라고 얘기를 하게 되죠. 그래서 이게 막 다 키워갖고 나무에 열매가 열려서 하나를 따가지고 이것을 신하에게 하나 먹이게 되는데 이 신하가 그 자리에서 죽어버립니다. 그 열매에 독이 있었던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황제가 아니, 네가 나에게 독이 든 열매를 가져왔단 말인가 하면서 앵무새에게 분노를 해서 이 앵무새를 결국에는 가두게 됩니다. 그래서 다음날 아침에 너를 죽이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어쨌거나 이 갇힌 앵무새가 자기 충절을 의심하는 황제에게 아, 저를 죽이셔도 상관없다고, 저의 충절을 의심하는 것은 충분히 이해한다고 하면서 그러나 내가 알고 있는 모든 지혜를 이 황제께 들려드리고 싶다 얘기를 하면서 이제 이야기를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고 거기에 화답해서 또 이 왕은 자기가 알고 있는 이야기를 하면서 왔다 갔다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 이야기가 끝나고 나서 이제 앵무새의 모습에 이 왕이 결국에는 자기의 의심을 거두게 됩니다. 그래서 앵무새를 용서해주고 이 생명의 열매가 달린 나무를 뽑아서 태울 것을 신하들에게 명령을 하는 거죠.
그런데 다 이렇게 다 탔는데 이 태운 나무 아래에서 독뱀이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 독뱀이 사실상 그 열매를 막 이제 독을 들여가지고 그 거기에서 열렸던 열매들에 다 독이 들어있었던 거였어요. 그래서 이 잔해 속에서 다 불에 탔는데 어떤 열매 하나만 멀쩡하게 남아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아마도 이 앵무새가 처음에 가져왔던 열매일 것이고 이것은 그렇게 상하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이제 황제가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앵무새가 계속 말려요. 또 이야기를 막 시작하면서 전하 그렇게 성급하게 드시면 안 됩니다 이러면서 말리는데도 이 왕이 나는 이제 더 이상 너의 충전을 시험하지 않겠다 이러면서 그 열매를 결국 먹게 됩니다. 결국 이 생명의 열매를 통해서 미소년의 모습으로 이 황제는 돌아가게 되었고 모두의 환호와 그리고 알라신의 가호 아래서 둘은 다시 절친한 사이로 여생을 보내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 이 35개의 이야기로 형성되어 있는 뚜띠나메의 큰 이야기입니다. 뚜띠나메와 관련이 있는 뭐 이제 여러 가지 사항들을 함께 볼 텐데 이 아크바르라고 하는 황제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죠? 이 무굴 제국의 3대 황제로서 굉장히 유명하고 특히 관용 정책으로 유명했었죠. 원래 그 이슬람교잖아요. 무굴 제국 이슬람교인데 무슬림만을 이제 지지한 것이 아니라 힌두들에게도 뭔가 이렇게 여러 가지 등용의 여지를 준다던가 혹은 결혼을 통해서 여러 가지 관계를 맺음으로써 이 전체 인도를 아우르려고 하는 그러한 목적을 가지고 있는 왕이었죠. 어쨌거나 이 뚜띠나메가 이 아크바르 시기에 세밀화와 함께 굉장히 많이 편찬되고 또 그 세밀화가 발달이 되게 되는데 아크바르는 어렸을 때 유목 생활을 함께 따라다녔기 때문에 사실 공부에 그렇게 능하지는 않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부 욕심이 있었고 그리고 신하들과 종교적인 담론을 하는 것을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학술적인 어떤 욕구가 있었기 때문에 이제 학문이라던가 예술 쪽에 굉장히 많은 후원을 하게 되었고 인도 세밀화 역시 이 시기에 많이 발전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른 한편으로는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Sukasaptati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여자의 정절을 지키려고 하는 목적으로 만들어진 것이기 때문에 이 하렘을 관리하기 위한 목적으로도 이 이야기를 썼다라고 추정을 하기도 합니다. 대표적으로 이 세밀화와 관련된 두 화가, 이 아크바르 체제에 활약했던 두 화가는 보통 아버지 후마윤, 아크바르의 아버지 후마윤 왕의 이제 그 초청으로 와가지고 이 왕가의 후원을 받는 굉장히 큰 작업장에서 이러한 세밀화들을 일궈냈고요. 이제 이후에 발달하게 된 이 세밀화가 아크바르 치세에는 굉장히 크게 발전하게 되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크바르는 이슬람교의 문화만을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힌두의 문화도 함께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작업장에 단순히 이란에서 온 화가들뿐만 아니라 인도 전역에서 화가들을 불러가지고 이 세밀화들을 배우게 하고 또 자기만의 스타일로 발전시키게 만듭니다.
그래서 그 화가들이 결국에 자기 고장의 어떤 특징을 반영을 해서 이런 세밀화들을 완성시키게 됐고, 여러 지방색이 가미된 굉장히 풍부한 세밀화 문화가 인도에서 발달을 하게 되죠. 특히 그 이란 지방에서 온 화가들이 그린 세밀화들을 보면은 기본적으로 굉장히 이렇게 딱딱 맞추어서 그리는 경향이 있고, 그리고 가장자리에 보면은 약간 당초문 같은 거, 아라베스크들이라던가 이런 것을 넣어가지고 장식하는 그런 효과들을 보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지금 보면은 페르시아 혹은 아랍어로 작성되어 있는 화문들인데 보면은 딱딱 맞추어가지고 그려져 있고 이렇게 네모지게 뭔가 글자를 넣고 있는 이런 모습. 요거는 지금 이슬람교 쪽이 아니라 자이나교 쪽이에요. 요거는 보면은 가운데에 파르슈바나타라고 하는 자이나교의 23대 조사를 표현하고 있는 그림입니다. 그래서 단순히 그 힌두뿐만 아니라 자이나교 혹은 불교 쪽에도 이런 우리 세밀화와 관련된 그 영향들이 전해질 수 있도록 했고요. 특히 힌두 문화 쪽은 지금 이렇게 보면 이 사람 누군지 구별하시겠어요? 라바나예요. 지금 보면 머리가 엄청나게 많이 달려있죠? 네, 약간 그 무슨 매직아이처럼 지금 막 문화가 되어 있는데, 지금 옆에 보면은 인간 같지 않은 존재들이 있죠. 이렇게 보면 다 락샤사, 그러니까 나찰들이라고 불리는 이 라바나의 수하들이에요. 그래서 이 그림의 제목이 라바나의 궁정이라는 제목이에요. 그러니까 라바나가 통치하는 이 나찰들의 모습, 라바나의 궁정의 모습을 묘사하고 있는 세밀화이고요. 그러니까 힌두 문화를 적극적으로 반영하고 있는 세밀화죠. 특히 왕가에서 후원한 그림들의 특징을 보면은 왕들이 어떻게 노는가, 왕들에게 어떠한 행적이 있었나, 왕들의 어떤 내력, 이런 것들을 다룬 책이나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왕이 이거를 지켜보고 있는 가운데 뭔가 레슬링을 하고 있는 모습, 왕이 노는 모습이죠. 그러니까 이거를 지켜보는 그런 그림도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인도 쪽에서 특히 라즈푸트 지방에서 발달한 그림인데, 보면은 굉장히 아름다운 여성들을 중심으로 많이 그려졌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귀족들이 놀고 있는 그런 모습을 그린 그림이 되겠습니다. 이런 세밀화들이 인도 전역에서 이렇게 발달이 되게.